하면 두 개가 워낙 유명해서 레위기. 레위기는 모세가 얘기한 거예요. 모세가 언급한 건데 뭐 쓰레기 처리 잘해라, 나병, 그러니까 한센병의 전염을 방지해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언급을 한 그 위생법전이 레위기예요. 그렇죠? 두 번째는 어, 함무라비 대왕의 함무라비 법전, 되게 유명한 법전이 있는데 이 법전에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말이 있어요. 결국 이 사람이 의사인데 수술을 못했어. 그래서 이 수술을 못해서 이 환자가 죽었어. 그러면 그 의사의 손을 잘라라 라는 벌칙이 있거든요. 요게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법칙이에요. 아, 지금 이거, 지금 우리나라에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어. 예전에 그런 의사가 있었어요. 할아버지인데 팔십오 세가 됐거든요. 근데 여기 그 폐암인가 하여튼 뭐 때문에 여기 가운데를 절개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다 수술 다 해서 어, 수술 다 됐었습니다라고 했는데 할아버지가 집에 가서 계속 아픈 거예요. 계속 아프고 열도 나고 계속 안 좋은 거야. 그래서 이제 갔더니 아이, 노인이면 다 그렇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좀만 기다리시면 괜찮을 겁니다. 이러더래요. 근데 이 의사를 믿을 수가 없어서 다른 병원에 간 거예요. 그래서 엑스레이 찍어봤더니 거기에 떡하니 가위가 들어가 있는 거야. 그렇죠? 기가 막힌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의사가 다시 이제 가갖고 그 원래 수술한 의사한테 가위가 여기 들어있다라고 했더니 그 의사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어차피 돌아가실 거 아니냐, 나이가 들었으니까. 근데 지금 오픈하면 그것 때문에 더 돌아가실 수도 있다. 그러니까 그냥 평생 갖고 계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것 때문에 신문에 크게 한번 난 적이 있었거든요. 하여튼 이럴 때는 그 의사 손을 좀 잘라야 돼. 그치? 화가 나죠? 음. 하여튼 이게 함무라비 대왕의 함무라비 법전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메소포타미아에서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집트로 가시면 거기에 보시면 헤로도투스라고 해서 개인 위생에 대해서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욕은 이렇게 해라, 뭐 청결 이렇게 해라, 이런 식으로. 이모텝이라고 있는데 신부이면서 의사예요. 그러니까 신부님이신데 의사이거든요. 그래서 역사상 최초로 병을 고치는 의사 이렇게 였었고, 파필루스 하면은 가장 오래된 의학사전. 자, 그리스부터는 좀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은데, 그리스 히포크라테스 누구세요? 예, 이분 의학의 아버지. 그래서 히포크라테스 선서하시는 건 아실 거예요. 근데 이분이 의학의 아버지에서 유명한 게 아니라 장기설로 유명합니다. 장기설이 뭔데요? 더러운 공기. 그래서 더러운 공기가 내 몸에 들어가면 나는 병이 생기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그 마을에 환자가 많이 있다는 건 더러운 공기가 많아서 생긴다라고 본 거야. 그러면 더러운 공기를 깨끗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불질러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을에 전염병이 돌아, 그럼 그 마을을 뚝 둘러싸고 대포를 딱 해두는 거죠. 대포를 들고 하나 둘 셋 하고 대포를 다 싸. 그래서 거기를 초토화를 만들어 버리는 거야. 그러면 그 병원체는 없어진다. 병원체라고는 모르지만 더러운 공기는 없어진다라고 본 거죠. 말도 안 되죠. 근데 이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지금도 있어요.
제가 어, 처음에 대학교 들어가서 엠티를 갔잖아요. 신입생. 그러니까 엠티를 갔는데 거기서 제가 이렇게 뭐 까불다가 좀 까졌어요. 그래서 크게 다쳤거든요. 그랬더니 선배가 어, 내가 소독해줄게 그러면서 담배를 갑자기 피우면서 담배 연기를 씌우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이게 담배 연기를 소독이 되어 있더니 그럼 담배가 얼마나 무서운데 담배를 온갖 균을 다 죽여. 그러니까 이 담배 연기는 모든 걸 다 죽인다고. 그래서 저, 저도 또 어, 그게 맞나 보다 그래서 또, 또, 좀 철없이 거기다 또 연기에다 손을 댄 적이 있었거든요. 이런 모든 마인드가 요 마인드예요. 그죠? 장기설에서 나온 거다. 그러니까 연기소독법. 이제 들어는 보셨을 것 같아. 근데 말도 안 되지만 요 시기부터 나왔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로마로 가면서 거기에 두 번째 점땡이에 그게 보이실 겁니다. 거기에 그, 아, 보이지는 않네. 사람 이름이 없네. 일단 여기 보시면 로마에 그 갈렌이라는 사람이 있거든. 하나 써놓으세요. 갈렌. 자, 갈렌입니다. 시험 문제 나올래나? 근데 하여튼 갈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히포크라테스의 제자예요. 아까 히포크라테스의 장기설을 완성시킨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분은 어, 딱 보기에 외과 의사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분이 개복수술을 해서, 그러니까 산모가 죽었어요. 그럼 뱃속에